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말 포획 그리고 육성 가이드입니다. 자, 우선은 먼저 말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흔히 네, 평소에 타고 다니는 탈 것 중에 바로 말인데요. 왼쪽에 여기 펜 옆에 말 누르시면 이렇게 소환으로 오죠? 그래서 뭐 교감을 하면은 능력치도 올라가고, 그리고 타서 빠르게 이동도 가능한 그런 탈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말이란 거는 세대가 올라갈수록 어떤 게 변하냐면은 바로 기본 이동 속도가 바뀌어요. 기본 이동 속도가 바뀌고, 그리고 이렇게 스킬 양도 늘어나고, 그리고 팔 세대 말이 되면 이렇게 공간 도약이라는 순간 도약 스킬도 생깁니다. 그래서 다들 팔 세대 말을 가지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죠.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실패를 하다가 하나 얻었는데 정말 좋은 기능을 가진 게 바로 이 공간 도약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러려면 뭐가 필요한지, 어떤 식으로 육성하는지까지 천천히 하나 설명해 드릴 테니까 꼭 영상을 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말 포획 추천 지역입니다. 자, 말 포획 추천 지역, 말, 말이 많이 나오는 지역은 많은데 제가 이제 이 가이드 기, 기준은 초보자 기준이기 때문에 세렌디아 지역의 폐성터 입구와 크자카 신전 입구, 그리고 메디아 지역의 카슐라 농장 탈리프 마을 옆에 있습니다. 요 지역을 우선 추천을 합니다. 요 지역에 가면은 말, 말이 있기 때문에 많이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첫 번째 말 포획에 필요한 재료를 구, 구매하자. 자, 말을 포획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자, 일단 마, 마을로 갑니다. 각 마을에 가시면은 요런, 네, 소머리국밥 엔피씨가 있어요. 엔피씨 마크 중에 엘리사 브레디, 멜리사인가요? 멜리사 브레디라고 있는데 소머리국밥 엔피씨가 있는데, 요게 모든 이제 동물을 관리하는 탈 것, 뭐 마을에서 키우는 축사 관리한 모든 그런 엔피씨입니다. 가서 소머리국밥을 누릅니다. 누르시면은 무지개 보석 과일이라는 거 있는데, 이거는 바로 이제 팔 세대 말 도전할 때 사용, 이게 무조건 하나가 필요해요. 칠 세대 말, 그 칠 세대 말 두 개가 있고, 요 무지개 보석 과일이 있어야만 네, 팔 세대 말을 도전할 수 있고, 특정 마을에 가서 엔피씨한테 호감도를 올리면 가격이 좀 깎이는 그런 팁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근데 말 포획에서 어떤 게 필요하는지를 보러 왔기 때문에, 자, 바로 말 포획용 로프와 흑설탕이 필요한데요. 이 로프 같은 경우는 잡을 때 일 회 하나씩 소모가 되고, 흑설탕 같은 경우는 성공률을 올리는 거예요. 말을 잡을 수 있는 성공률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쿨하게 얼마 안 하죠? 한, 한 백 개 사세요. 네. 어차피 말은 계속 많이 잡아야 되기 때문에. 현재는 팔 세대 말까지밖에 없지만은 검은, 피씨 검은 사막 기준으로는 환상마, 뭐 구 세대 이런 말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을 올려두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소머리국밥 엔피씨에서 말 포획용 로프와 흑설탕을 구매합니다. 자, 두 번째죠. 말의 세대를 구분하는 법을 배워보자. 자, 우선은 말이 있는 지역인, 어, 폐성터 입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아까 팔 세대 말 스킬 중에 어떤 게 있다고 했죠? 공간도약. 바로 그 공간도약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피에스를 찍어놓고 자동이동을 누르면 공간도약을 쓸 수 있는데 어떤 기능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누르고 바로 슈! 한 번에 그냥 삼십 분에 한 번씩 이렇게 네, 한 삼십 분에 한 번씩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스킬이 바로 공간 도약 스킬입니다. 한 번에 날아왔죠, 이렇게. 자, 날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 도약을 통해서 날아왔고요. 자, 우선은 맵을 펼쳐보겠습니다. 맵을 펼쳐보게 되면 여기 말, 말 발군, 말이랑 발군 모양이 있죠. 이게 바로 말인데요. 이 말 근처로 가야 돼요. 자, 이번에 알려볼 할 거는 세대를 구분해보자 라는 건데, 세대, 그러니까 말이 잡을 수 있는 말이 전부 다 뭐 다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일 세대에서 삼 세대로 랜덤으로 나옵니다. 말이 있는데 말 근처에 가게 되면 이렇게 말 포획이란 게 뜨죠. 자, 포획을 눌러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닷줄을, 목줄을 던지죠. 삥, 낑, 낑 하다 보면, 자, 포획 성공률이 몇 프로로 뜹니까? 팔십 퍼센트로 뜹니다. 이러면 이 세대 말이고요. 구십 퍼센트 뜨면 일 세대 말, 칠십 퍼센트 뜨면 삼 세대 말입니다. 삼 세대 말을 잡고 싶으면 그 X 눌러서 버리시면 되고요. 그냥 이 세대 말이라도 잡고 싶으시면 이걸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구십 퍼센트는 일 세대, 팔십 퍼센트는 이 세대, 그리고 칠십 퍼센트는 삼 세대 말입니다. 자, 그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 음. 자, 말을 포획하는 법을 배워보자입니다. 자, 말을 일단 잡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포획하는지. 자, 우선은 이렇게 말 발군 마크가 있는 곳에 가, 가도 방금 이렇게 말을 떠나보되면 말은 없습니다. 없는데, 근데 안 잡아, 이, 이런 데 또 가면은 이게 안 잡은 게 있죠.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사람들이 막 근처에 가서 포획을 눌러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획을 하면 어떻게 되냐? 잉! 그냥 이 맞아서 넘어집니다. 네, 그러면은 어떻게 포획을 해야 되겠습니까? 멀리서 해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가까이서 하는 게 아니라, 네, 말이, 말이 이렇게, 어, 여기는 누가 잡았군요. 음, 말이 이렇게 있다면은 멀리서 이렇게 줄을 던져야 됩니다. 멀리서 줄을 던지고 위에 뜹니다. 그러면 위에 이렇게 뭐라고 뜨냐? 네, 가까이 이동해라. 말에게. 자, 말에게 이렇게 걸어서 가까이 이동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설탕 먹이기가 있고 말 길들이기가 뜹니다. 자, 사십 퍼센트죠? 설탕을 먹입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 올라가요. 다시 하나 또 먹입니다. 거의 백종원. 말이 거의 여기 백종원 수준이에요. 설탕 팍팍 줘야 되거든요. 다 넣어주면서 다시 한번 먹입니다. 이 포획 성공률을 올리면은 말을 좀 잡기가 수월해집니다. 이 좀 이따가 게이지가 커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팔십 퍼센트가 올린 다음에, 네, 올린 다음에 여기 있는 말 길들이기를 누르게 되면은 말을 탑니다. 타면 이제 여기 왼쪽에 있는 방향키 있죠. 이걸로 이 칸을 맞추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무조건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거기서 갖다 놓고 떼요. 네. 여기서도 올려, 올려놓으면 지가 알아서 살짝 살짝 움직이면서 위아래 위아래 움직여주면서 이렇게 말을 이렇게 이렇게 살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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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네, 쉽지가 않습니다. 예, 역시 삼 년 된 프로게이머에게도 쉽지가 않은 말 잡기. 사실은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네, 시청자분들도 열심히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실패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포획을 누릅니다. 슛! 예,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구십 퍼센트짜리니까 일 세대죠. 일 세대는 뭐 원래는 별로 안 잡긴 하지만은 그래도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설탕을 먹입니다. 음.
자, 일부러 깔끔하게, 네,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먹여주고요. 네, 일 세대라도 방심하지 말고 항상 이렇게 눌러주셔야 됩니다. 음. 이게 실제로 이게 핸드폰이나 패드로는 좀 편한데 이 피씨로는 좀 불편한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실제 플레이 해보시면은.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말 길들이기 하게 되면은 타게 되겠죠. 다시 한번 방향키로. 근데 일 세대는 확실히 넓죠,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칸이 넓습니다. 삼 세대는 좀 좁고요. 어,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맞추고. 자, 이렇게 해서 살짝 또 낮춰줍니다. 이런 식으로. 방향키를 꾹 누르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아하하하하. 으아! 야! 이런 씨방새가! 이 말대가리가 쳐도셨나? 야, 왜 갑자기 안 돼? 좀 전에 잘 잡히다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참, 이 자식이 그냥 일부러 이러는데? 자, 가까이 가서. 자, 이젠 지금까지 장난이었고요. 예, 우리 대한민국 삼 세판 아니겠습니까? 이 삼 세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이렇게 하다는 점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시 대한민국 사람은 삼 세판. 한 번 하면, 야, 삼 세판, 삼 세판! 예. 오전 삼 승제. 거의 뭐 결승전 다 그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롤드컵 다 그렇게 진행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마지막 기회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이번에 깔끔하게 잡도록 할게요. 자, 방향키를 조작을 해서, 이게 한 칸 이게 키보드로 하면은 너무 멀리 날아가서 좀 힘들긴 해요. 자, 이렇게 해서 맞춰가면서 이렇게 딱 하면 이제 잡았죠? 네, 이렇게 하면은 뭐 임의 명명을 하든지 말 이름을 정해서 본인의 말 이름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의 명명을 하겠습니다. 루시안. 와우! 롤 얘기하니까 롤 챔피언이 나왔네. 자, 이렇게 루시안을 잡았네요. 이렇게 잡으면은 지가 알아서 이제 포획된 말을 마구간으로 지가 알아서 보냅니다. 근데 포획된 말을 이렇게 처음에 이름 정할 때 이름을 정한, 정해서 말 엉덩이 들 때 여기 있는 말 마크를 누르게 되면 그 말을 타고 그대로 이동하는 뭐 나름 버그 같은 버그도 있는데 그건 알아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포획하는 법을 배워봤습니다. 포획하는 법. 뭐 저는 뭐 단발 한 방에 성공했죠. 역시 갓드핸드이기 때문에 이런 실패가 없는 한 번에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자, 이제 말을 육성하는 법을 배워봐야 되는데, 이 예전 같으면은 이 말을 육성하는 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실질적으로 그냥 여기에, 여기에 말을 다 꺼내가지고 그냥 일 레벨부터 다 태, 다 이제 데리고 다니면서 사냥하고 이렇게 키웠어요. 근데 요즘에는 좋은 기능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우선 기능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기능을 한번 설명해 드리는데, 조금 전에 루시아 여기 있는 마구간이 있습니다. 마구간.
마구간에 갔는데 말 관리를 눌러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들어온 루시안이 이미 십 레벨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저장된 여물을 먹었어요. 지가 알아서. 원래는 여물을 손으로 일일이 먹여줘야 되는데 이미 십 레벨이 찍혀있다는 건 누가 먹였다는 거죠. 바로 누가 먹였겠습니까? 영지관리인 우리 아이린짱. 이 아이린, 아이린이라든지 에이든 영지관리인을 고용하게 되면은 말 여물 알아서 먹여서 만 땅을 찍어 놓습니다. 알아서 말 레벨을 찍어 놓고요. 그러면은 말을 여러 마리 잡아, 잡아서 그냥 뭐 이 세대짜리 이런 거 있으면은 뭐 여기서 교환하게 해가지고 이 세대짜리 두 개를 합쳐서 삼 세대를 만들고 삼 세대 두 개를 만-, 합쳐서 사 세대 만들고 칠 세대까지 만들어집니다. 근데 팔 세대를 만들 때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세대에서 뭐 삼 세대를 쭉 모아가지고 칠 세대 말을 수십 마리 만들어서 팔 세대 말을 만드는 게 이 게임의 지금 목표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근데 여물은 어떻게 쌓이느냐? 네, 여물 같은 경우 자동으로 사냥을 하면 쌓여요. 그러니까 평소에 내, 제가 다니, 데리고 다니는 말이 십 레벨이죠. 십 레벨짜리 말을 데리고 다니면서 음, 여기 적혀있죠. 십 레벨짜리 말을 장착 후에 자동 사냥을 하면은 알아서 여기 있는 여물이 충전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충전되고, 그리고 영지관리인 고용하면 알아서 레벨 먹이고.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마을 밖에서 말만 그냥 잡으면 알아서 그냥 레벨업을 다 딱딱 해서 그냥 합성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말을 작업을 하면 된다. 예전에는 굉장히 많은 수작업이 필요했지만은 지금은 그런 수작업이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혹시나 이제 다른 육성하는 법을 배워봐야 돼. 여물 이거를 뭐 몰라가지고 이제 또 여물 다 써서 혹시나 여물이 없다 그러면은 이 말을 데리고 나가야 되겠죠. 어떤 식으로 하냐, 뭐 지금 있는 말을 이 제가 흑말을 끼고 있죠. 흑말을 끼고 있는 말이고 백, 흑말을 끼고 있는 말인데 뭐 이거를 말을 다시 넣고 여기 일, 일 레벨짜리 말을 다시 꺼내가지고 데리고 다니면서 자동 사냥을 하거나 토벌을 해도 레벨업 가능합니다. 일 레벨짜리 말을 데리고 토벌을, 그 토벌을 하셔도 레벨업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토벌 시에도 레벨업을 하면 좋, 좋다라는 건데, 사실상 요즘은 여물로 다 레벨업이 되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게임을 오래 하셨, 오래 하셨어도 좀 틈틈이 이렇게 말을 평소에 잡아두시면 알아서 그냥 어, 세대 올려가는 건 지금 굉장히 쉽기 때문에 평소에도 좀 말을 많이 잡는 걸 추천해드리고, 초보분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말을 좀 많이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네, 관리하는 법까지 깔려드렸는데 이제 팔 세대 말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여기서 팔 세대 말들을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 이 팔 세대 말은 아까 전에 설명했듯이 이렇게 공간 도약이란 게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 스킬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스킬들은 어떤 걸 써야 되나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원래는 여기 있는 순간가속 자리에 그 가방을, 가방 무게를 올려주는, 본인이 말 가방 무게를 올려주는 이제 그런 능력치를 썼었는데, 시-, 사실 지금 좀 솔직히 말 가방이 의미가 없어요.
말 가방 자체가 이제 거의 의미가 없는 기능이기 때문에 현재로서 가장 추천할 만한 스킬들은 세 가지입니다. 바로 교감 강화. 이 교감 강화는 어떤, 어떤 능력치냐면은 교감 강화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 위에는 교감이에요. 공방을 올려주는데 공격 방어를 이십 퍼센트만큼 더 올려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교감 강화는 필수고요. 두 번째, 전력 질주. 기본 이동 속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원래 이렇게 이동 속도가 있는데 기본 이동 속도를 네, 단계를 상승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필요하고요. 세 번째, 진순간 가속입니다. 여기 있는 순간 가속과 진순간 가속은 동시에 사용이 안 돼요. 그래서 가장 좋은 능력치인 진순간 가속을 사용하고 이렇게 세 개만 입력하시면 되고요. 뭐 요 같은 경우는 교환 재료는 상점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겠죠. 상점 보시면 여기, 어, 매일매일 상점에 특수 편의 기능에 여기 탈 것 있습니다. 음. 탑승물이죠. 탑승물. 여기 누르시면은 여기 말 기술 변경권이라고 은화 오십만 원, 오십만 원에 한번 교환할 수 있고, 말 교감 변경권. 이거는 뭐냐면은 위쪽에 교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말 교감 같은 경우도 네, 이렇게 공격 사십이에 방어력 이십오가 올라가는 게 있고, 공방이 똑같이 올라가는 게 있고, 방어가 많이 올라가는 게 있고, 또 다른 기능들이 있는데, 사실 이 위쪽 같은 경우는 펄로 바꿔야 됩니다. 아까 전에 교환권 이백 원, 이백 펄이죠. 펄로 바꿔야 되는데 보통은 공방 같은 거 쓰거나 이런 식으로 공격이 높은 거 두 개 중에 하나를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말버프 이렇게 소환을 하면은 네, 저는 지금 백팔십 분간이죠. 그 이유는 생활 플러스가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생활 플러스가 없으면 삼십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틈틈이 말을 이렇게 불러줘서 사용을 한다는 점까지 잊지 마시고요. 자, 이 말을 이제 키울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겁니다. 팔 세대 말 도전 실패 시 좌절 금지. 아, 팔 세대 말 열 마리 실패해가지고 현타 옵니다. 뭐 다섯 마리 실패해가지고 게임 접고 싶어 이런 분들 계신데 저도 서른여섯 마리만에 됐습니다. 제 주위에 정확히 백십이 마리만에 된 적이 있습니다. 팔 세대 말 백십이 번째 만에 되신 분도 있기 때문에 원래 팔 세대 말은 진짜 안 되는 거니까 너무 이렇게 마음 쓰지 마시고 좀 꾸준히 노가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 포획 육성 가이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